러시아 우크라와 협상, 초안 넘겼다. 의미 있는 대응 원해. 기사 내용 요약. 우크라는 주권국. 국내 절차 필요할 수도. 차기 협상 유동적. 워싱턴. 뉴시스. 김난영 특파원. 우크라이나를 침공 중인 러시아가 휴전 협상과 관련해 자국 입장이 담긴 문서 초안을 넘겼다고 밝혔다. 러시아 타스통신에 따르면 드미트리 페스코프 크렘린궁 대변인은 이십이일 자국 측 요구와 관련해 우크라이나 측이 잘 알고 있다라며 구두로 설명했을 뿐만 아니라 문서로도 매우 명백히 표현했다라고 밝혔다. 그는 모든 필요한 초안 문서는 얼마 전 우크라이나 측에 넘겼다라고 덧붙였다. 앞서 파이낸셜 타임스 등 일부 언론에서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제시한 십오 개항 초안 내용 등이 보도된 바 있다. 그러나 우크라이나 측 대표단 일원인 미하일로 포돌야크 대통령실 고문은 그간 언론을 통해 보도된 협상 진척 상황과 관련해 내부 인사가 아닌 협상 절차 중개자라는 표현을 쓰며 거리를 뒀었다. 페스코프 대변인은 이날 양 대표단 사이에 실체적인 협상 내용이 있다고 했다. 다만 구체적인 내용에는 말을 아꼈다. 그는 지금 이를 공개한다면 협상 프로세스에 해만 입히리라 확신한다라고 강조했다. 그는 현재의 협상 단계가 우리가 원하는 것보다 훨씬 느리고 의미가 작다라고도 했다. 그는 자국 입장 초안에 우크라이나 측이 일부 반응을 보였다며 하지만 확실히 더 의미 있고 신속한 대응을 원한다라고 했다. 양국 협상과 관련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전날인 이십일일 러시아와의 평화 협상 과정에서 합의안이 나오면 국민투표에 붙여야 한다는 입장을 피력한 바 있다. 페스코프 대변인은 이를 두고는 우크라이나는 주권 국가라며 일정한 내부 절차가 있을 수 있다라고 말했다. 현재 합의 내용으로는 우크라이나 북대서양조약기구 가입 포기 및 다국적 안전보장 등이 거론된다. 페스코프 대변인은 우리 대표단 팀은 완전히 권한을 보유했고 필요한 전문성을 갖췄으며 국가 수반에 필요한 정치적 의지를 보유했다라며 다음은 우크라이나 counterpart의 차례라고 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는 지난달 이십팔일과 이달 삼십일일 대표단 협상을 했다. 십일에는 외무장관 협상도 이어졌다. 양측은 지난 십사일부터는 화상 형식의 대표단 협상을 비롯해 실무단 차원에서 협상을 진행했다. 페스코프 대변인은 이날 양국 대표단 간 차기 협상 날짜는 예고하지 않았다. 그는 지금 그런 스케줄은 완전히 유동적이라며 세부 사항을 언급하지 않겠다라고 했다. 그러면서도 일부 프로세스는 진행 중이라며 하지만 우리는 더 적극적이고 더 의미 있는 협상을 원한다라고 했다. 이메일 주소.